자, 작도법을 보는 건데 일단 우리 알아야 되는 게 작도가 눈 감는 자랑 컴퍼스를 이용하는 거거든요. 컴퍼스를 이용했어요. 자, 여기서 맨 처음 해야 되는 건 니은 쭉 컴퍼스를 이어줄 거예요. 니은으로. 그러면 컴퍼스로 이어줬으니까 오피 길이랑 오큐 길이가 당연히 같게 되는 거죠. 그쵸? 자, 그 다음에 컴퍼스로 쭉 이은 다음에 컴퍼스로 A를 찍고 쭉 이어주고 B를 찍고 쭉 이어주는 거예요. 컴퍼스로 그려주게 되는 거죠. 기역. 그 다음에 그럼 여기 교점이 생기잖아요. 그러면 디귿으로 직선을 쭉쭉 이어주게 되는 거예요. 그럼 작도 순서는 일단 답이 나왔어요. 니은, 기역, 디귿. 디귿이 직선 그어주는 게 맨 마지막에 돼야 되는 거거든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음, 삼 등분선을 작도하는 거니까 가의 크기가 다 이렇게 같아야 돼요. 그럼 구십 도를 삼 등분 했으니까 각각이 삼십 도, 삼십 도, 삼십 도라는 거죠. 그러면 피오큐 삼십 도 맞게 되는 거고 비오큐는 삼십 더하기 삼십이니까 육십 맞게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에이피의 길이랑 에이피의 길이랑 그 다음에 비큐의 길이가 같게 되는 거죠. 그쵸? 왜냐하면 여기 변의 길이가 똑같고 육십 도니까 여기도 육십 도, 육십 도 정삼각형이 되기 때문이에요. 그러면 정답은